안녕하십니까. 오늘 열기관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기관은 고온의 열원으로부터 열 에너지를 공급받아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남은 열 에너지는 저온의 열원으로 방출되는 그런 어, 장치를 우리가 열기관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그 열기관 실험에 관련된 장치들에 대해서 장태훈 씨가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먼저 열기관은 고온하고 저온, 열원이 필요한데 고온, 저온, 열원은 앞쪽에 비커에 이렇게 담길 겁니다. 그래서 요 피스톤하고 요 알루미늄 캔이 연결되어 있어서 이것을 통해서 저희가 직접 측정을 할 것이고, 압력값을 직접 측정하고 요 압력 센서가 있어서 압력 센서를 통해서 그 압력을 직접 측정할 수 있고, 부피 변화 또한 요 위에 요 위에 회전 센서를 통해서 얼마만큼 높이 변화를 했는가에 따라서 부피 변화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요 데이터들을 컴퓨터가 직접 읽어가지고 여기에서 그래프 나타나는 형태가 나올 건데, 그래프 형태는 교수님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래프 형태는 뭐 가장 이상적으로 평행 사변형이 나올 텐데요. 우선 실험을 시작할 때는 이 수조에다가, 아, 수조가 아니라 비커입니다. 비커에다가 찬물, 더운 물 이렇게 받아 놓습니다. 찬물, 더운 물을 받아 놓고, 뜨거운 물이죠. 그 다음에 이 알루미늄 캔을 먼저 찬물에 담근 다음에, 이제 그때가 이제 가장 시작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찬물에 담근 다음에 여기에다가 추를 올려놓게 됩니다. 그러면은 등온 압축의, 어, 압축 그 과정이 일어나게 되고, 어, 등온 압축 과정이 이제 쭉 일어나게 난, 난 다음에 이 저온, 어, 이 알루미늄 캔을 고온의 수조로 이렇게 다시 옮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 등압 팽창, 예, 이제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올려두었던 추를 내, 내려놓게 되면은 이 등온 팽창 현, 현상이 일어나게, 아, 과정이 일어나게 되고, 그때 또 이제 이 컴퓨터가 그, 어, 온도나 부피의 변화, 온, 어, 부피와, 죄송합니다. 온도나, 온도가 아니라 부피와 압력의 변화를 이제 기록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알루미늄 캔을 다시 저온 수조로 옮겨 놓게 되면은 등압 압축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처음 위치로, 시작점으로 이제 되돌아오게 되는 그런 이제 그 사이클을 이제 보여, 어, 우리가 어, 실험을 통해서 관찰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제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구해냐 하냐면은, 어, 우선 이 저온 수조에 있는 물의 온도와 고온 수조에 있는 이 물의 온도를 가지고 이론적인 열기관의 최대 효율을 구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금, 어, 통한 실험을 통해서, 방금 한 실험을 통해서 어, 실제적인, 그러니까 어, 실제적인 이 열기관의 열 효율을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구해야 될 거는 이제 그 결과가 되겠습니다. 예, 이 실험을 위한 컴퓨터 세팅하는 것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시작해 주십시오.
예, 이 컴퓨터 세팅은 저희가 파스코 쪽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게 될 건데요. 지금 압력하고 어, 위치 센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래프를 가져오게 되면, 그래프를 이렇게 가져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제 뭔가 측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Y축 쪽에 부피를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
아, Y축이 압력입니다.
아, 부피, 압력.
예.
Y축이 압력을 하게 되고, absolute pressure 이제 절대압력 쪽을 눌러주게 되면은 이제 데이터가 좀 남아 있어서 이렇게 되는데, 압력이 직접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킬로파스칼 단위로 할 거고요. 그러면 자동으로 밑에가 시간 타임 해서 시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요거를 이제 위치로 바꿔줄 겁니다. 저희가 원래라면 부피를 측정을 해야 되는 건데, 그 부피를 부피 센서가 따로 없어가지고 요 위치 센서, 아까 위에 그 아까 위쪽에 위치 센서 달려 있는 거를 토대로 저희가 우리 얼마만큼의 부피 변화를 했는지 확인을 할 겁니다.
예, 위치 센서가 어떤 건지 좀 카메라를 이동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태호 씨, 위치 센서가 어떤 건지 좀 이야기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쪽에 위치 센서가 이렇게 있는데요. 저 틈새에 보시면은 아주 작은, 작은, 작, 안쪽부터 해서 작은 원, 중간 원, 큰 원이 있습니다. 결국 이 위치 센서가 실이 지금 매달려 있는데, 요 실이 얼마만큼 요 위치 센서를 돌리는가에 대해 가지고 돌려서 변화를 시키는가를 토대로 요 컴퓨터가 위치 변화를 읽게 되고, 실이 지금 요 피스톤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피스톤 변화, 높이 변화가 결국 위치 센서의 높이, 위치 센서의 변화를 야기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 살짝 내려오시면은 이렇게 어, 매달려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조금 더 상세하게 요 바닥 쪽, 요 안쪽 이쪽을 보실 거예요.
네.
실이 지금 요 피스톤 기둥하고, 피스톤 기둥이랑 피스톤 기둥을 토대로 실이 묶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실을 잘못해서 묶게 되면은 사실상 요, 어, 실 <clears throat> 기둥하고 반듯, 반듯, 반듯하게 이렇게 묶여 있어야지 높이 변화가 정확하게 측정이 되지, 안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다른 또 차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실 묶는 부분에 대해서는 주의를 하셔야 되고, 요 추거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실제로 요 피스톤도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무게가 있기 때문에 추거리 오, 오 그램하고 추 삼십 그램을 통해 가지고 중력의 영향을, 중력 영향을 상실시켜 주기 위해서 이렇게 걸어 놓게 됩니다. 실제로 이 녀석을 약간 분해하면은 이렇게 원래 중력 방향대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삼십 그램 추를 달고 추를 올려놓으면 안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 컴퓨터 세팅하는 거 계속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서 저 회전 센서 안쪽에서 작은 원, 중간 원, 큰 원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셋업이라고 적힌 부분에 여기 이렇게 돌아가는 모션 되어 있는 요 녀석이 회전 센서입니다. 이 회전 센서에 보시면은 rotary motion sensor 이렇게 해서 있고요. 이 녀석의 톱니바퀴 부분이 보통 설정이죠. 들어가면은 large pulley라고 해서 아까 large pulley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자동으로 이렇게 맞춰져 있는데 어느 부분에 그 실을 걷느냐에 따라 가지고 저희가 결국 이 원에 얼마만큼 요 바퀴가 얼마만큼 돌아갔는가를 반경을 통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상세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mall pulley, medium pulley, large pulley, 그리고 large pulley에 오링을 달게 돼서 오링을 달 수도 있긴 한데 여기에서는 그냥 large pulley 그룹으로만 해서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다시 조금만 제가 설명을, linear accessory라는 요 부분에 있는 요 삼각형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러 가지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 그 다음에 실을 요 세 개의 풀리 중에 어디, 어디에 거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선택을 하면 된다라는 이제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우리는 large pulley에 걸었으니까 large pulley를 선택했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예.
예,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요 소프트웨어에 대한 기본적인 설정은 끝이 났고요. 지금 약간 테스트 겸 해놨는데 나중에 정확한 데이터를 실험을 해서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기하세요.
네, 그래서 온도, 결국 이게 온도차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만큼의 일을 해줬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찬물과 뜨거운 물의 온도를 한번 측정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찬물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면은 온도가 비슷하게 있는 거죠. 조금씩 내려가는데 한 이십 점 칠 도 정도. 예. 지금 예, 공기 상황이랑 거의 비슷하게 됩니다.
네, 이십 점 칠 도 정도입니다.
이십 점 칠 도, 육 도, 칠 도로 예, 이 정도로 되어 있고요.
예, 칠 도 정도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찬물은 됐고 이제, 이제 뜨거운 열원 쪽으로 옮기게 되면요, 온도가 쭉 올라갑니다. 거의 변화가 내려지겠죠. 육십오 점
조금만 더 기다려 보면은
오 도.
네, 육십오 점 오 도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오, 네, 오 도 정도로 네, 온도가 됩니다. 이게 조금만 움직여서 해서 육십오 점 오 도 정도로 네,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육십오 점 오 도로.
자, 그러면 실험을 한번 실험을 해보겠는데, 먼저 이제 찬물 쪽에 처음에 담가서 네, 아, 담가 놓고
네, 실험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담, 네, 찬물 쪽에 이 알루미늄 캔을 담궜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담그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카메라를 조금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 수 있도록.
음, 반사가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찬물 쪽에 담가 놓은 상황에서 저희가 이 레코드 버튼을 눌러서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예, 리코드 버튼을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눌렀으면은 지금 원점에 주황색 데이터가 있을 겁니다. 아직 부피 변화, 압력 변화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여기 가만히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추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예, 이정현 씨가 좀 추 올리는 장면 좀, 네, 추를 여기 열기관 위에 있는 받침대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추를,
예, 올려주십시오.
네, 추는 백 그램 추입니다.
올려주세요.
올리면은 이게 압력을 어느 정도 받아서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예.
데이터를 조금 정확하게 보시면 이런 형태로 너무 크게 가겠는데, 또 압력이 변함에 따라서 부피도 줄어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형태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뀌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물로 알루미늄 캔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기면은
네, 부피 변화가 생기게 되고요.
압력은 일정하고 부피가 뜨거운 물에 열을 받아가지고 크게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등압 팽창 과정이고,
이제
이제 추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를 뺐는데 조금 더 올리시면 위에 있는데 이 추를 제거를 하게 되면은 더 많이 추를 제거해서 압력이 줄어들었고 제거죠.
조금 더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올리시면, 제거. 네, 다시 이제 알루미늄 캔을 찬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줬던 부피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대로, 원래 맨 처음에 저희가 측정을 시작했던 원점 부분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요렇게 하면은 이제 한 사이클이 끝난 것이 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실험을 해서 우선 첫 번째 실험은 실험을 어떻게 하는지 실험 방법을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보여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좀 어, 책에 나오듯이 평행사변형이 이쁘게 나오도록 우리가 다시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는 그 실험 방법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보여드리지 않고 여기 지금 보시듯이 그 데이터만 나오도록 저희 이제 카메라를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근데 요걸 보시면, 요걸 한번 어, 보시고 나중에 이쁜 데이터가 나오게 되면 요걸로 실험 보고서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실험 시작을 할까요?
예, 지금 추를 지금 올리겠습니다.
네, 올렸고요. 뜨거운 물로 하고,
네, 그래서 지금 추를 다시 제거하겠습니다.
네, 다시 찬물로 가고.
완전히 다를까요?
완전히 다 좀 조금만 기다립시다.
조금 기다리면,
네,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실험을 제하고 기록을 중지하고 이 부분을 한번 해줘보면은 예, 비교죠?
요, 요,
나쁘지 않은 데이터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눌렀고.
네, 요 실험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추를 백 그램 추입니다. 백 그램 추를 다시 올리면은 압력 변화에 따라서 쭉 올라가게 되고요. 이제 저온으로 고온이 그래서 추를 다시 제거를 하면은 안 되고요. 그래서 상을 옮기게 되면
네, 두 번째 실험 결과와 세 번째 실험 결과의 그 면적을 구하는 어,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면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험 결과를 보고서를 쓰는데 어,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실험 결과 면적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두 번째 실험에 런 투 해서 이렇게 있었습니다. 면적 같은 경우는 데이터 요 소프트웨어에서 알아서 닫힌 구간을 탐색을 해줘가지고 알아서 이제 측정해주게 되는데요. 위쪽에 이렇게 음영진 약간 산봉우리 모양 형태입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면적이 딱 나오게 됩니다. 단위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옆쪽에, 옆쪽에 킬로파스칼 단위로 가 있고요. 요 포지션 위치는 이제 센티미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면적 같은 경우는 삼 점 일육일 킬로파스칼 곱하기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제 요것이 두 번째 실험이고, 세 번째 실험은 런 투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요것도 바꿔서 마찬가지로 해주면 이 점 사칠칠 킬로파스칼 곱하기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면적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X축 같은 경우에는 단위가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저거를 어, 부피로 바꿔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 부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맞습니다. 부피로 바꾸려면은 요 약간 카메라를 보여주겠습니까?
예, 좀 카메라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이 거의 마무리돼 가지고 이것도 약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면은 제일 처음에 저희가 요 알루미늄 캔하고 요 피스톤을 연결을 시켜놨었습니다. 그래서 요 알루미늄 캔의 반지름하고 길이를 통해서 공기의 부피량을 알 수, 요 캔이 가지고 있는 공기의 부피량을 알 수 있고요. 뭐 아쉽게도 요 고무관에 대한 부피는 일단 요 실험에서는 무시를 하고, 부피를 측정을 할 때 저희가 맨 처음에 요 센티미터를 대략 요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조금 가까이
네, 조금 가까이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져오시면 대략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네, 이제 좀 초점이 좀 맞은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 대략적으로 한 사십 센티미터 높이, 바닥에서부터 사십 센티미터 높이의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예. 그래서 아까 전에 저희가 X축의 결국 높이 변화, 피스톤의 높이 변화를 측정한 거기 때문에 이 녀석을 부피 변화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부피 변화에 대해서 원리를 잠깐 가볍게 설명해 드리면은, 현재 여기 원점이 이렇게 있고 안에 공기가 차 있는 상황에서 공기가 팽창하면 피스톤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공기 부피량이 변하게 된 것은 이 피스톤의 아래쪽에 있는 면적과 이 높이 변화까지 곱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부피 변화가 될 건데요. 그래서 피스톤의 그 직경 값, 반지름 값을 알아야지, 그 반경 값을 알아야지 우리가 요 피스톤의 면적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데이터가 이미 주어져 있는 거여서 피스톤 직경 값이 십오 점 구 밀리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피스톤 직경이 십오 점 구 밀리미터니까 그거를 이제 반경을 통해서 피스톤의 면적을 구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높이 변화를 곱해가지고
높이를 보면 이제 부피의 변화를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초기 부피를 알아야 된다고 했는데 이 알루미늄 캔의 길이하고 직경도 혹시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까?
아, 네. 있긴 한데 이 부분을
한번 재볼까요?
길이를 한번 재볼까요?
예, 직경하고, 어, 부피를 한번, 어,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카메라를 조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와서 우선 직경을 한번 측정해 볼까요?
네, 직경은
이렇게. 자, 이정현 씨가 저기 가서 좀 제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네.
이쪽으로 돌려서, 예, 돌려가지고
그래서 줄자를 한번 딱 대보면은 이 정도 이렇게
직경 조금만 들어주시겠습니까?
직경이
직경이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까?
예, 한 그 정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이제 길이는 어느 정도 됩니까?
길이를 이렇게 잡아보세요.
예.
길이가
근데 이제 고무마개가 이렇게 막으면은 한 요, 고무마개가 요 정도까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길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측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고마개까지 빼고 아래쪽까지 읽게 되면은 약 한 십오 센티미터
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알루미늄 캔 안에 기체 부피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카메라를 조금 돌려서 여기 피스톤 안에 있는 기체 부피는 여러분들 어, 어, 눈금으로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여기 어, 직경이 십오 점 구 밀리미터였고요. 그 다음 피스톤의 처음 위치가 어, 여기 사십 밀리미터를 고려하셔서 조기 부피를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제 얼굴이 가리네요. 네, 제가 이쪽으로 좀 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오늘 그 열기관 실험을 했습니다. 열기관 실험을 장태훈 조교하고 이정현 조교하고 같이 셋이서 해봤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데이터를 가지고 실험 결과를 적어서 보고서를 제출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치시죠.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